몸을 천냥이라고 했을 때 눈이 구백냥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곳이잖아요. 눈 관리하는데 좋다는 영양제들도 많이 들어봤는데 영양제 말고 눈 시력 회복에 좋은 음식들은 없을까요?
말씀하신 대로 눈은 신체에서 아주 중요한 기관이지만 가장 먼저 노화가 일어나는 만큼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요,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이 이십 퍼센트에 이르고요, 초고령화 사회가 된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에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지만 불과 십 년 새 초고령화 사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의 증가로 노화를 막기 위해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피부라든지 몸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노력하면 어느 정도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만 사실상 눈은 불가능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가 노화됨에 따라서 눈도 노화가 되는데요. 수정체의 탄력이 감소하면서 조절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를 노안이라고 부릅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시력이 낮아지면서 눈이 피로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요즘은 오랜 시간 스마트폰과 컴퓨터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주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자외선이라든지 미세먼지 등에도 우리의 눈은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안 예방과 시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루베리인데요. 슈퍼푸드라고 불리는 블루베리는 눈에 좋은 과일 중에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고요. 천연의 항산화 물질들도 아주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눈 속의 모세혈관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맑게 하여서 혈액순환을 도와가지고 눈 시력을 회복시켜주기도 하고요. 노안을 예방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이 먹지 않는 사람보다 시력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졌다는 연구 결과들도 여러 편 있습니다. 비타민 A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죠. 눈에 도움이 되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포도에 약 삼십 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채 드셔야지 안토시아닌 성분을 다 드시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꼭 껍질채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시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두 번째 식품은 당근입니다. 비타민 A의 전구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아주 상당히 많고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당근을 꾸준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베타카로틴이 체내에 머물면서 비타민 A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비타민 A는 시력을 회복시켜주고 눈세포의 면역력을 올려주면서 성장시켜줍니다. 평소 비타민 A가 부족하게 되면은 안구건조증이나 야맹증, 각막연화증 등 여러 가지 눈질환이 생길 수가 있게 되죠. 또한 비타민 A가 체내에 풍부하면은요, 백내장 발생이 줄어들고요, 노안을 늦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근은 속보다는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두 배 이상 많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서 겉과 속 모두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눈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결명자인데요. 예로부터 결명자는 눈을 밝게 해주는 씨앗이라는 뜻으로 오래전부터 한약재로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눈을 밝게 하는 큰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결명자에 많이 들어있는 카로틴 성분은요, 눈의 피로회복을 돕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눈의 충혈을 완화해서 시력 증진에 도움을 주고요. 시신경을 강화해서 녹내장이라든지 야맹증, 백내장 등의 시신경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결명자의 주요 성분은 비타민씨와 에모틴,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인 카로틴, 케포롤 등이 모두 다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입니다. 동의보감에는 결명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두풍을 치료하고 눈을 맑게 한다. 베개를 만들어서 베고 자면 녹두보다 낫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명자는 눈에도 좋지만 간장과 고혈압, 위가 약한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주는데요. 그러나 설사를 하는 사람들과 혈압이 낮은 환자분들에게는 결명자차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명자의 씨앗을 잘 말려서 보관한 뒤에 알맞게 볶아서 이삼십 그램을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서서히 달여서 드시면 되는데요. 결명자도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찬 분들은 많이 드신다거나 장복하시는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눈에 열이 있으신 분에게는 너무 좋은 음료가 바로 결명자입니다. 다음으로는 등푸른 생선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외에도 비타민 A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눈에 좋은 영양소로 어두운 곳에서 시력 적응을 돕고요. 부족할 경우에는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잘 보지 못하는 야맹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등어라든지 꽁치, 삼치 등 등푸른 생선에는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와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아주 풍부한데요. 오메가쓰리는 이미 여러 논문을 통해서 안구 건조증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었고요. 충분히 섭취하지 않을 경우에는 망막 기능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루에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의 오메가쓰리, 즉 디에이치에이하고 이피에이를 합쳐서 드시는 것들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고등어 반토막 정도면 오메가쓰리의 일일 권장 섭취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고등어 반토막을 먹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죠. 건강기능식품으로 드시는 것들을 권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케일을 들 수가 있는데요. 눈 안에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기도 하고요. 루테인이 부족하게 되면 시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루테인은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요. 체내 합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 주셔야만 하는데요.
이럴 때 케일을 꾸준히 드시게 되면은요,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케일에는 눈 건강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베타카로틴은 무려 천팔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이 함유되어져 있는데요. 녹황색 채소 중에서는 가장 많이 들어있는 양입니다. 베타카로틴은 구강암이라든지 유방암, 식도암, 방광암, 폐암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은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이 되어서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하고요. 암 치료제인 인터페론의 생성을 촉진해가지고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케일에는 시력을 유지해주고 신체 저항력을 강화해주는 비타민 A 함량이 양배추보다도 약 백 배 이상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케일을 드실 때는 영양소 파괴를 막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생으로 그냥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리고요. 익혀 드실 경우라고 한다면 살짝 데쳐서 열을 많이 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요즘 마시기 좋은 국화차입니다. 시력에 좋은 비타민 A가 많아서 간의 열을 낮추기도 하고요, 보호하기도 합니다. 비타민 A는 간 기능 회복을 돕기도 하고요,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요. 국화차에 함유된 카로틴 역시 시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지속적으로 마시게 되면은요, 눈의 충혈을 회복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눈뿐만 아니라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말린 국화 꽃잎과 꿀을 고루 버무려서 그릇에 넣어가지고 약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밀봉해 두셨다가 꽃잎을 끓는 물에 타서 드시면 좋은데요. 드실 때는 한 잔에 꽃잎 한 두세 스푼 정도가 적당하고요. 마실 때는 꽃잎과 찌꺼기를 드시는 것이 아니라 걸러내셔야 합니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간단한 마사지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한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도 하지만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자주 마사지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눈이 피로하고 힘들 때는 손을 비벼가지고 따뜻하게 한 다음에 눈 주변을 이렇게 눌러만 주셔도, 얹어만 주셔도 눈의 피로를 푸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검지손가락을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에 초점을 맞추신 상태에서 점진적으로 눈 가까이 오면서 초점을 맞춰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수정체에 있는 근육을 조절해서 멀리 있는 것과 가까이 있는 것들을 봤을 때 빨리빨리 적응이 될 수 있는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